선생님께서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예, 저는 현재 사주 철학관에서 국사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명리학 이론을 기초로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함께 양면을 가지고 상담하는 그런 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정확도가 높고 저의 가장 특기가 양면성을 가지고 상담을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충남 공주에 있는 그 계룡산, 쉽게 하면은 전문적으로 하는 것은 한 30년 됐습니다만은 평생에 그 이쪽을 공부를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칠성 명리학
학회.
회장이셨다고 하셨는데 그게 정확히 뭔가요?
그 명리학과 그 우리는 우리 민족의 민족 신앙인 칠성 우리 종교하고는 상당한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양쪽을 이게 융합하면 훨씬 더 훌륭한 학문과 철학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그 칠성 종교와 하나의 명리학을 융합한 그것을 이론적으로 정립하고자 학회를 만들어서 지금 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연월 일시를 가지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그분의 모든 정신적, 신체적, 심리적인 것까지 분석할 수 있는 하나의 자연 통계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선생님, 이 무슨 도화지인가요?
이것은 한지, 우리 전통의 한지를 가지고 붓으로 그분의 사주를 붓으로 필사를 하면 벌써 제 정신이 그분의 모든 것을 엑스레이 찍듯이 투시가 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저의 의미는 그 한 명 한 명의 사주는 하나의 하늘에서 준 그분만의 천명이 담겨져 있는 거기 때문에 소홀히 다룰 수가 없고, 우리 전통 한지와 서예로서 그 사주를 분석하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저희 집안은 3대 우리 할아버지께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직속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저희들 핏속에는 그런 할아버지의 혼이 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상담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예. 양력, 음력을 정확히 표기해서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그걸 제가 분석 후에 제가 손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30분 기준으로 상담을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상담을 꼭 하시고 싶은 분은 별도로 저하고 시간 예약을 해서 서울 강남에 있는 저희 사무실로 직접 방문을 하셔서 약 1시간 기준으로 상담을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대면 상담은 예약으로 무조건 하는 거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전화 상담은 이제 한 번 할 때 30분 정도.
기준을
네, 알겠습니다. 주변에 사주 보시는 분 많으신데 선생님만의 다른 점이 있으실까요?
실력과 그런 안목이 전부 틀립니다. 예를 들면은 그분의 경력과 그런 노하우와 이거에 따라서 각기 다르고, 저는 더군다나 이 서울의 강남에서 약 한 30여 년간을 아카데미와 이 상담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상당히 신뢰를 하셔도 되겠다고 생각합니다.